네, 안녕하세요. 테디여행기. 여기는 인천국제공항입니다. 아, 중앙아시아 여행을 시작하면서 핀란드에서 카자흐스탄으로 갔다가 카자흐스탄에서 서울로 제가 오월 팔일 날 왔었어요. 왜 왔느냐? 그 중앙아시아 여행을 캠핑을 하면서 하고 싶어서 간단하게 가방을 바꾸면서 캠핑용품 챙기고 비자만 몇 개 발급받고 나가려고 했었는데 지금 유월 이십삼일이 돼서야 출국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냐면 살짝 보이스피싱에 관련된 거에 좀 연루가 됐었어요. 그러니까 어, 네 명이 등장을 해요. A가 있고 가해자, 그리고 B의 피해자가 있습니다. 그 B의 피해자 돈을 이제 A가 받아야 되는데 제가 이번에 외화가 많이 올라서 유로를 당근으로 팔려고 했어요. 그래서 어떤 구매자를 찾았고 그 구매자가 이제 A였던 거지. 그래서 유로를 산다고 내 계좌를 알려달라고 했고 B는 그것도 모르고 그 돈을 저한테 입금을 했고, 그러니까 D는 이제 수거책을 만나서 제 유로를 전해주고 뭐 그렇게 하다가 제 금융권 계좌가 다 막힌 상황. 근데 저는 제가 이제 보이스피싱을 한 게 아닌 게 이제 소명을 하면 쉽게 해결이 될 줄 알았는데 이거를 해결하는 시간이 어, 영업일로 한 보름 정도 걸렸어요. 하, 그래서 뭐 아무튼 이렇게 한 달 반이나 돼서 다시 출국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다시 한번 중앙아시아 여행을 하러 우즈베키스탄으로 갑니다. 우즈베키스탄 도착. 여기 공항은 지금 딱 이렇게 사각형으로 생겼거든요. 뒤에 딱 출입국 심사하는 데 있고 벨트가 딱 네 개가 있고 두 개 두 개씩, 그리고 유심판도 딱 두 개 있고 나가면 바로 이제 끝. 이게 지금 되게 조그만 되게 정차하는 건물이고요. 여기 나오면 이제 본격적으로 여기서부터 이제 아저씨들이 서 있네요. No thanks. Yandex. <laughs>
Hey, konnichiwa. <clears throat> Where you from?
Yandex, Yandex.
Yeah, my my taxi also Yandex.
<laughs> Fine, thank you.
Hello, how are you?
I'm good, I'm good.
Nice to meet you.
Yeah.
What canal name?
Sorry?
Canal name?
Channel?
Canal. In internet name Canal. Uh, how are you? Salam alaikum.
Salam alaikum. Thank you. 호텔 도착. 음, 깔끔. 자, 저는 이렇게 우즈베키스탄에 들어왔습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십육 번째 나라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입니다. 아, 이 호텔이 되게 재밌어요. 체크인하고 보니까 이 뒤가 이거 봐. 큰 경기장. 어, 제가 봤을 때 약간 태릉 선수촌? 아니면은 평창올림픽 때 왜 올림픽 숙소들 쓰고 남은 거 이렇게 관광 호텔로 바꾼 약간 그런 느낌? 그래서 그런가? 약간 남자 고등학생 그 체육 시간 끝나는 냄새가 좀 나긴 하는데 그래도 뭐 에어컨 잘 되고 방값 싸고 삼만 원이 안 되거든요. 굉장히 만족. 아, 도착해서 지금 삼 일 차고요. 한국 분들 만나서 놀았는데 되게 좋아요, 우즈벡. 네. 그래서 아무튼 오늘은 여기 전통시장 둘러보고 괜찮은 곳들을 둘러보고 또 제가 그 전에 갔었던 곳들을 보여드리면서 우즈벡 물가도 좀 보고 재밌거든요, 되게 물가가. 그리고 뭐 여기 우즈벡 여행을 한번 해볼 예정. 여기가 호텔 건물인데 아까 본 운동장 이 뒤편에, 그래서 여기 보니까 통제하는 그런 입구가 있고, 예, 육상하시는 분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되게 또 특이한 숙소를 잡았다. 아, 여기서도 이동이, 그러니까 우즈베키스탄 물가가 되게 싸요. 진짜 싸. 그래서 사실은 대중교통을 이용할 일이 없는데 또 이 중앙아시아에 이 지하철이 있는 나라가 아마 유일한가? 그래서 지금은 또 지하철 한번 이용해보러 가는 길. 오늘 날씨는 삼십구 도고요. 지금이 사십일 도까지 올라간대요. 아, 심하네. 근데 이 진짜 습도가 중요한 것 같아요. 물론 지금도 죽을 것 같지만 한국에 비해 한 습도가 낮으면 한 오 도는 버는 느낌. 그늘만 들어가면 그래도 조금 나아. 근데 보면 길이 진짜 이뻐요. 네, 인도가 너무 크게 잘 돼 있죠? 아, 우즈베키스탄 역사 잠깐 봤는데 어쨌든 간에 실크로드가 제일 강성했던 세계의 도시 칸국이라고 부르는 그 중에 이 타슈켄트는 없었던 도시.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러시아가 없었던 도시를 일부러 수도로 지정하고 만든 도시래요. 그래서 이렇게 좀 신도시 느낌이 많이 나는데 근데 되게 또 좋아요. 예. 건물들도 되게 이쁘고 길이 너무 편하고 좋고 여기는 그런 밸런스가 되게 좋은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되게. 근데 특 온 지 삼 일 됐음. 그래서 아무튼 되게 좋아요. 좋지 않나요? 이 봐봐, 길이 좋아. 아, 지하철역을 찾은 것 같습니다. 우즈베키스탄.
그냥 한국 카드로도 탈 수가 있네요. 그냥 태그해서. 네, 천칠백 솜이었고. 그리고 내려오면 어, 다행이네요. 영어로 써 있어서. 오른쪽에 저는 추루스, 추러스란다. 초르수로 가면 되고요. 역은 이렇게 생겼네요. 아, 와, 우크라이나 거랑 되게 비슷하네. 이걸 타고 이제 초르수로 갑니다. 에어컨은 없는데 지하라서 덥지는 않고 무려 엘티이가 터져요 지금. 자, 초르수 시장에 왔는데요. 여기서 나오자마자 바로 이런, 네, 시장이 바로 시작이 되네요. 아, 그늘을 찾아 잘 숨어 다녀야겠다. 아, 불구덩인데 불구덩이? 안녕하세요. 아, 진짜 더운데? 와, 장난 아니야. 여기가 그 원래 옛날에 서커스장이었던 큰 돔 안에 시장이 있다고 들었는데 지금 노점이 꽉꽉 서가지고 어디가 어딘지를 찾을 수가 없네요. 아, 가기 전에 여기서 케밥을 먼저 먹겠어요. Hello. One box, yes, yes. How, how much?
Fifty-five.
fifty-five?
Twenty-five.
twenty-five?
Fifteen, fifteen.
fifteen, fifteen. 어지러운데? 아, 습도고 나발이고 일단 더우면 힘드네요. 사십일 도에는 <laughs> 장사가 없네. 겁나 맛있다. 아, 중앙아시아가 이렇게 더운지 몰랐어. <clears throat> 그냥 여기는 눈 많이 오고 겨울에 추운 데인 줄 알았지. 사계절이 뚜렷한 건 여기가 짱이네. 와.
So'm.
What, what is it? Eight?
Zero.
서비스.
Hop, oltmish ming bo'ldi sizniki. Butun non berib o'tiraman.
아, 서비스 차질래라고?
Oltmish ming bo'ldi.
아주머니가 자기가 서비스한 값을 팔천 숨을 너무 당당하게 요구하셨어. 자국민들한테는 안 할 것 같긴 한데 어쩔 수 없지. 지금 온도가 삼십구 도.
그래서 돔 근처까지 왔습니다. 초르수 바자르. 여기가 초르수 시장이네요.
Saffron, saffron.
사프란?
Samarkand saffron. It's from Samarkand. Iran.
에란.
Iran, Iran.
How much? How much? One gram?
One gram, one dollar.
어.
One gram, one dollar.
One gram?
One gram, one.
One kilogram?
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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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
아, one gram.
One gram.
One dollar?
One, one dollar.
아, no, no, no. I. Bye bye. 일 층은 정육점이고요. 근데 생각보다는 덥지 않네요. 저 위에 저게 있어. 이렇게 창문 열어 닫을 수 있네. 그럼 아마 이렇게 공기가 위아래로 이렇게 도니까 아마 좀 시원한가? 잘 모름. 아, 뭐 밑반찬도 팔고요. 아, 이게 그 김치인가 보다. 국시네, 국시. 여기식 김치들. 아, 이 밑반찬을 진짜 많이 파신다. 아예 저 국수 저렇게 시원하게 매콤하게 무쳐놓은 것도 있고, 이런 건 완전 오이소박이랑 똑같네. 이 층도 가볼까요? 근데 여기는 실내에 냉난방이 전혀 없는데 여름은 사십 몇 도고 겨울에도 한 이십 도까지 내려올 것 같은데 대단하시다.
Where from?
우즈벡.
Huh?
우즈벡, yeah.
Uzbek?
우즈벡.
Uzbek.
Yeah.
Start. That's okay? Very good. One kilo okay?
아, 맛있겠다. 옛날에도 이 실크로드의 주 무역 그게 비단하고 향신료였다고 하니까 참 재밌는 것 같아. 지금도 이렇게 향신료 가게가 이 층을 이렇게 둘러싸고 있어. 아, 전기가 나갔던 거구나. 아, 냉장고도 다 켜지네요. 선풍기랑. 음. 초르수 시장을 잘 둘러보고 나왔습니다. 여기에 약간 홍대 대학로 같은 거리가 있다고 그래서 가려고 했는데 일단은 너무 더워서 호텔로 가서 먼저 커피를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덱스가 되게 잘 돼 있어요. 네, 이만 삼천 원, 이천오백 원. 근데 저기까지 거리가 어느 정도 되냐면 음, 차로 가면 육 킬로미터거든요. 육 킬로미터가 이천오백 원이면 진짜 굉장히 괜찮은데. 어, 문이 닫혀 있는 거 보니까 왠지 하, 에어컨 있다. 아, 호텔 이쁘다. 이렇게 생긴 호텔이네요.
그럼 되게 귀여운 다방같이 생긴 곳이네요, 이렇게. 그리고 바로 앞에 이런, 이런 식으로 view가 보여요. 커피가 안 된다 그래서 <laughs> 그냥 제로 콜라를 먹고 있습니다. 되게 정리정돈 잘 돼 있는 도시인 게 딱 느껴지지 않나요, 뭔가? 진짜 공원들이 큼직큼직하고 도로랑 이런 것들이 진짜 잘 돼 있더라고요. 엊그제 만났던 한국인들 분들 중에 한 분이 여기서 이 주를 계셨다는데 물가가 거의 동남아급인데 quality가 훨씬 나으니까 아주 매력적인 도시 진짜. 처음에 이렇게 닫혀 있어가지고 저 없는 줄 알았어요. 하, 도저히 더워서 정말 지금은 아무것도 못하겠고요. 호텔로 가서 좀 쉬다가 해가 좀 꺾이는 여섯 시에 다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후퇴. 지금이 여섯 시가 넘었고요. 지금 온도가 사십일 도. <laughs> 아, 진짜 미친 듯이 잤네요. 지금 앞에 뭐야, 여기 큰 축구 경기장 같은데 지금 무슨 공안 같은 사람들이 유니폼 입고 한 지금 몇백 명이 서 있음. 갑자기 나오니까 무슨 경기가 있는 건지 야외 훈련을 하는 건지. 좀 더 기온이 떨어져야 돼서 저는 일단은 얀덱스를 또 불러서 옆에 되게 좋은 공원이 있거든요. 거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티파크몰. 여기에 이제 힐튼이 있고요. 여기에 한 스타필드만한 이렇게 몰이 있어요. 여기도 밤에 맥주 마시면서 야장에 앉을 수 있는 데가 있는데 지난번에 거기서 아홉 시에 하는 분수쇼를 봤었는데 분수쇼만 하는 게 아니라 거기 무슨 이렇게 연극까지 같이 해가지고 그 연극에 맞춰서 분수를 같이 이렇게 연출하는 건데 진짜 예술이었어. 여기 진짜 공원 하나하나가 스케일이 장난이 아니에요. 네. 좋네요. 그래도 해가 지니까 아까보단 좀 나아서 사람들이 좀 모여서 공원 앞에는 사람들이 더 많아진 상태. 그리고 저는 한 명의 친구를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한국말도 하는구나.
<laughs> I can speak in Korean. <laughs> This is
오늘은 매직시티라는 약간 놀이동산 같은 데를 가서 거기서 하는 분수쇼를 보러 가려고 합니다. So how old are you?
me?
Yeah.
Yes. Let's guess.
eighteen?
Yeah.
eighteen.
I'm seventeen. I will be next week eighteen.
Ah, you're eighteen. Ah, seventeen.
I will be.
seventeen right now.
Right now I'm seventeen and I will be eighteen next week.
아, 진짜로?
<laughs> Yeah! <laughs> Surprise!
와, 매직시티 대박이다 진짜. 와, 이게 진짜 장난 아니다. 너무 예쁘다. 어, 진짜 너무 예쁘네. 아, 여기가 지금 일단은 바깥에 쇼핑 road고 안에 또 있네요, 저 성이. 여기가 진짜 그 롯데월드 거기 같다. 우와, 어, 짚라인도 있어, 짚라인. <laughs> 야, 분수쇼 솔직히 뭐 내가 나이 한 사십 먹고 별로 기대 없는데 여기는 <laughs> 기대된다 진짜. 와, 죽이지 않나요 진짜로? 와, 와. 여기는 호수가 바로 앞에 보이는 자리에 앞에서 네, 터키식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Mm-hmm.
Around twenty, you guys
Even in eighteen.
eighteen?
Yeah. Middle age is twenty, twenty-one, twenty-two. Middle age. The latest one for girls is twenty-five.
어.
My mom married with my dad when she was seventeen and get birth my brother when she was eighteen. It's illegal to marry uh, earlier than eighteen. Uh, she can marry in sixteen, in seventeen, uh, she's pregnant.
아, if, if you get pregnant before married,
Oh, it's too bad. It's too bad.
and then how about the kids?
Uh, kisses is not okay. It's even illegal in public places.
Illegal. Illegal.
Illegal. I have a friend. We work together.
Mm-hmm, mm-hmm.
She's twenty-one, but uh, her parents doesn't allow her make relationships with someone, but they won't marry her.
Mm-hmm.
Well, such a stupid things, right? So stupid. If you don't have any relationship, how you can marry? Of course, in Uzbekistan we have uh, sovchilar.
Mm-hmm.
Sovchilar is, uh, for example, you are a boy, and your mom come to my house, but she doesn't know me.
Mm-hmm. Mm-hmm.
She just heard about me and asked uh, To, yeah, to get married, yeah, with you.
To just get married with my son.
This is social.
Uh-huh, uh-huh. Still it happened here.
Of course, of course, still it happens. Yeah.
And then how many wives can have?
In religion, in Muslim religion, is okay for one.
Just one?
But you can ask your first wife before you marry the second one.
Mm.
If she allows, then you can marry the second time.
And then if your husband want to get married with another one.
I will kill him.
<clears throat> 그렇구나. 아무튼 오늘 와준 마지스가 고마워서 얀덱스를 같이 기다리고 있고요. 여기가 지금 사람이 이렇게 많아가지고 아, 되게 보기 좋다. 요즘에 한국은 참 애기를 안 낳아서 큰일이다 했더니 Do you want what?
Four babies, <laughs> four child. In the future, of course.
마인드가 다르구나 진짜.
In the future, I will be mom.
어,
<laughs>
Thank you. Yeah. Bye bye. Take care. 이렇게 부분 부분 좀 어두운 곳들도 있긴 한데 타슈켄트 이 city center 이쪽은 워낙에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 이렇게 인적이 드물지 않거든요. 그리고 또 술이 거의 없다시피 해서 술 취한 사람도 없고 뭐 약하는 사람 없고, 그리고 공산권 나라의 장점이 치안이 좋아. 그건 있어. 그래서 밤에 이렇게 다녀도 뭐 이게 위험하진 않다. 아까 저 매직시티에서 한 딱 오 분 정도 이렇게 걸어오면 여기에 서울문이라는 데가 있어요. 서울문. 우연찮게 그냥 발음이 겹친 건 줄 알았거든요. 서울 뭐 이런 거랑. 근데 그게 아니라 아예 의도하고서 서울로 만드는 거더라고 이게. 이거 봐, 물이 하, 진짜 세차게 흘러. 아주 시원해. 그래서 여기 오면 진짜 시원해요. 이 사이에 들어오면. 이 타슈켄트가 여행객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성공적으로 잘 꾸며진 어떤 계획 신도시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또 제일 이렇게 좀 세련된 부분을 이렇게 꾸며놓고 여기를 서울문이라고 부른다는 게 굉장히 신기하더라고. 서울문. 하.
And when you smile, the whole world stops and stares for a while.
아무튼 우즈베키스탄은 밤이 안전하고 이렇게 볼 게 많다. 이게 다가 아니에요. 또 bye bye.
더 마트라는 데가 있거든요. 여기가 이런 편의점 같은 곳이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가 이십사 시간 운영하고 한국 라면을 끓여주더라고요. 진짜장 갑시다. 진짜장. Yes, thank you. 맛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타슈켄트를 돌아봤습니다. 기대를 안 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도시가 너무 좋고 알차게 잘 돼 있어서 진짜 재미있게 놀았던 것 같아요. 누군가가 중앙아시아의 도시를 추천해달라고 하면 저는 무조건 타슈켄트를 추천할 것 같아요. 너무 편리해. 테디 여행기 우즈베키스탄의 수도 타슈켄트 여행은 여기까지.